내 이름은 게임 갱걸이라고 부르겠다. 좋았어. 드디어 이제 본격적으로 하는 건가요? 탭. 오케이, 세 시간을 기다립시다. 좋았어. 시작하는 거야. 하마? 하마씨? 하마랑 대결합니다, 지금. 어, 폭탄으로 제거하겠어! 어, 공수랑 같이 가겠다. 헉, 저 뭐야? 쟨 처음 보는데? 어머어머, 대박. 나 발리겠어요. 뭐야? 뭐야, 뭐야? 저 뭐니? 어우씨. 뭐야, 뭐야. 저 지금 후달리는데, 지금? 어씨. 후달린다고. 어, 나 죽여버려. 어. 좋아. 이길 수 있어. 파이팅! 파이팅! 보스! 피가 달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좋았어. 예! 이겼어요. 역시 한국이 이겼다. 한국이 이겼어. 애국자 된 느낌입니다. 다시. 아, 이게 세계적인 이것도 온라인인가봐요. 다 있네요. 그렇다면 내가 이겨주겠어. 로드! 독일 사람인가? 좋았어. 폭탄으로 없어주지. 아, 궁수가 폭탄으로 한 방에 죽어요. 내가 나도 있어. 뭐야, 저건. 어. 안 돼.
이겨라! 힘내! 이쁜이들! 어, 좋았어. 악마. 죽어! 좋았어. 오. 그냥 돌덩이 쟤는 뭐죠? 돌덩이가 없어가지고 제가. 어떤 애인 거지? 예! 아싸! 이겨간다. 어머, 쟤 뭐야? 나 쟤 처음 보는 앤데? 오! 오, 예! 완벽한 승리! 이건 뭐야? 아, 승리 상자 열 수가 있어? 아, 짠! 여병! 열, 열려. 힘들기만 하지 말고. 오, 대박. <gasps> 오! 사형 집행인! 뭔가 희귀 카드래요. 뭔가 좋, 오, 골렘이구나. 아까. 와, 쟤네들 골렘도 이겼, 있었는데, 저한테 진 거 아니에요. 골렘이 필요 없네. 예, 업그레이드 일단 해볼까? 아, 피가 장난이 아니구만. 몸빵하기 딱 좋겠어요. 오! 나 업그레이드 됐어. 제 성이 업그레이드 됐답니다. 와, 이 불도 좋은 것 같아. 대신에 이거 쓰려면은 너무 많이 오래 시간이 걸리니까 일단 폭탄을 대신 쓰고 하얀 지폐인을 써보고 싶어요. 오! 얘도 피 장난 아닌데? 얘가 난데? 와, 얘를 사용해야겠어. 얘를 팔인데? 레벨 얘로 쓰고, 얘는 뭐야? 아, 오크전사? 오크전사 얘도 한번 사용해볼까요? 와우, 얘 진짜 피가 장난이 아니야? 그래, 넌 몸빵을 하자. 이렇게. 좋았어. 오늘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? 좋아요. 덱 정리를 잘 했어요. 무료 상자도 열어야지. 똥, 똥, 똥. 오! 오, 또 나왔다. 아, 얘가 걔구나. 멀리서 쏘네. 멀리서 쏘네. 얘는 좋을까요? 얘 다시 써볼까? 공격, 사정거리.
얘를 쓸까요? 궁수 대신에? 궁수 대신에 널 써볼까? 자, 이제 전투 시작합니다. 좋았어. 빅가이를 이겨보겠습니다. 삼승 가는 거야, 삼승. 좀만 기다리자. 헉, 저 뭐야? 저 처음 봐, 쟤는. 저 뭐 잔인하게 생겼네, 저렇게. 몸빵 해야 되는데? 몸빵! 어머머. 어이씨. 악마, 악마 보내고 싶어. 어머머. 어떻게 지는 거 아니야? 질 것 같은데? 어떻게. 오! 저, 저, 걔다. 사형 집행인. 오. 금방 죽는데요? 볼까? 좋았어. 빵! 좋았어. 안 돼. 자, 몸빵. 몸빵 하라고. 이길 수 있어. 자, 이겨간다. 좋았어, 악마. 아싸, 수적으로 내가 많아. 좋았어. 이길 것 같아. 빵! 저기 빨리. 성을, 성을 일단 없애버려. 오예! 어. 성을 일단 없애. 오우! 계속, 계속. 오, 삼승, 삼승. 저 왜 계속 실버 상자만 주나요? 뭔가 더 좋은 상자가 있을 것 같은데? 내 기분에. 오, 저 진짜 잘한 것 같아요. 삼승 했어, 삼승. 괜찮은데, 애들?
상자 슬롯이 가득 찼어. 이제 새 상자를 받을 수 없대요. 그러면 안 해! 일단 이런 비슷한 게임이네요. 클래시 로얄하고 좀 약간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요, 저는. 이것도 전략 게임이니까 일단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것도 되게 희귀 카드나 이거 봐요. 제가 못 찾은 카드가 이렇게 많아요. 어, 뭔가 이것도 재밌는 게 많을 것 같아요. 근데 좀 한정적인 게 조금 있네요. 그 라인에만 가야 되니까 한정적인 게 좀 있어요. 더 계산을 잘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래서 일단은 전 아무거나 막 내보냈지만 이겼으니까 어쨌든 간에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해볼게요. 안녕.